한 교회에서 통성기도 중에 성도님 핸드폰이 요란하게 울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핸드폰으로 응답을 주시나 봅니다. 받아보세요. 기도가 끝나고 설교 중에 이번에는 목사님 핸드폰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는 핸드폰을 받더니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 지금 설교 중이거든요. 설교 끝나면 바로 전화 올리겠습니다. 많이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핸드폰이 없으면 안 되는 세상입니다. 또 순간 우리 핸드폰을 또 혹시나 진동이 되어 있는지 무음이 되어 있는지 또 살피시는 분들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예배 시간만큼은 핸드폰과 좀 떨어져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우리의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으신 분들이 볼 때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무엇 때문에 열심히 다니느냐 하면서 적당히 다니는 것은 이해하겠는데 너무 열심히만은 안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눈에 보이는 것도 없는데 시간을 투자하고 몸을 바치고 또 10분의 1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면서 물질도 바치고 그런 모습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는 정상적으로 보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무엇을 바라고 열심히인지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 즉 불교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말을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너 무엇 때문에 그렇게 절에 열심히 다니느냐, 그런 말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유독 기독교인들만 가지고 왈가왈부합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좀 마음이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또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봐라, 하나님께서 계신다 라고 하면서 그들의 코를 좀 납작하게 만들어주면 좋겠다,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바라고 수요일 예배까지 나오셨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밥이 나옵니까? 떡이 나옵니까? 돈을 주는 것도 아닌데 무엇을 바라고 이렇게 더운 날씨에 선풍기 앞에 있으면 더 시원한데 무엇을 바라고 교회에 나오셨습니까?
교회를 다니는 것도 주일 한 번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주일 오후 예배도 있습니다. 수요일 예배도 있습니다. 금요일 예배, 그것도 모자라서 새벽 예배까지. 이런 열심이라고 하면 무언가 잡히는 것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와 비교해봐도 납득할 수 없는 열심이 기독교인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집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성경은 몇 독을 해야 하고 거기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신앙과 관련된 서적도 읽어야 하고, 어떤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 기독교 방송을 하루 종일 틀어놓는다고 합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이 볼 때 전혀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6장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의 변증이 나오는 말씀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투옥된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로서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받고자 했던 것이 아니라 로마에서 재판을 받겠다 당당하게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러는 과정 가운데 총독이었던 베스도와 유대인 분봉왕이었던 아그립바 앞에서의 변증입니다. 즉 자기 자신을 변론합니다. 한때는 바울도 유대인들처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넣기도 하고, 한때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는 열심히 남달랐던 사람이었다라고 자신을 소개하면서, 그러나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난 이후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살기로 하였다라고 간증하니까 이 말을 듣고 있던 총독 베스도가 바울에게 한 말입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거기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것 같은데 작은 소리로, 바울에게만 들리게 하는 소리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큰 소리로, 아마도 이 이야기는 거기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다 들을 정도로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정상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그 모습이 정상적으로 비춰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모였던 곳에서 그런 비난을 받으면 사람이 위축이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군중들이 운집해 있는 그 자리에서 한 사람을 집중적으로 이야기하게 되면, 그것도 잘못된 부분들을 이야기하게 되면 사람이 위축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전혀 거기에 동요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말을 듣는 것이 바울에게는 잘 믿고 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또 베스도는 바울의 열심이 예수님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학문이 바울을 미치게 하였다라고 하였지만, 바울의 열심은 그의 학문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지금 그런 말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이렇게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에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성적으로 잘 판단해서 정상적인 일에 혹은 인생을 바칠 수 있는 일에 이런 말을 듣는다면 크게 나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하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잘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 사람은 예수님에 미친 사람이야. 한편으로 생각할 때 우리가 잘 믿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한 번도 이런 말을 들어보지 않았다고 한다면 오히려 그게 더 이상한 것 아니겠습니까? 어디 가냐 물으면 교회 간다고 당당하게 말하면 되는데, 아, 나 저기 가. 성경책도 그냥 끼고 가면 좋은데 숨겨서 아무도 안 보이게, 누구도 저분이 교회 다니는 사람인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한다고 하면 부끄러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불교를 믿는 사람들을 보면 보편적으로 보면 대개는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다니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더 다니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한 번도 안 다니면서 종교가 무엇이냐 물어보면 자신은 불교인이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한 번도 안 나오면서 나는 기독교인이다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반드시 교회에 다녀야 하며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일컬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 기독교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교인에 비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적어도 100배, 200배, 300배는 더 열심을 내는 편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말을 듣는 것도 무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게으른 사람들은 절대로 예수님을 믿지 못한다고 합니다. 예수님도 부지런해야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전도를 하다 보면 종종 듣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처럼 부지런하지 못해서, 부지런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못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열심히 하는 것이야 당연한 것이지만 그 열심이 무엇을 위해서 또 누구를 위해서 열심히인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믿음에 도취되어서 주변을 보지 못하면 오히려 우리의 그릇된 행동 하나하나가 전도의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나만 잘 믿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무엇 때문에 무엇을 바라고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거기에 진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부지런할 수 있는 것도 바울처럼 미쳤도다 하는 이야기를 들을지언정 우리가 가는 이 길에 반드시 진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지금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밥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그렇게 말을 하지만 포기할 수 없는 진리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무더위를 무릅쓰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진리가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소망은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소망, 참 소망이 있기 때문에 기쁨으로 할 수 있고 오히려 열심을 내지 못해, 더 열심을 내지 못해 우리가 애를 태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소망이야말로 우리의 소망 중에 최고의 소망입니다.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에는 여러 가지 면에서 본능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몸도 아프고 배고픔도 느끼고 때로는 부모님 때문에, 때로는 자녀들 문제로 이런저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육신을 벗어버리고 영적인 몸으로 부활이 되었을 때는 본문 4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슬프거나 아프거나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시는 슬프거나 아픔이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님 걱정, 자녀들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참 기쁨만 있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 소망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망 중에 부활의 소망이 가장 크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 때문에 우리가 밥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하는 소리를 들어도 열심을 가지고 충성하고 있으며, 아니 더 충성하고자 우리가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 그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는 최고의 소망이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게 된다는 소망입니다. 육신을 입고 태어난 사람은 많이 산다고 해도 100년을 넘지 못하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 100년도 건강하면 좋겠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신체의 기능은 저하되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의 손길을 필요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 이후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100년이 아니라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이 보장이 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누구의 도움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모습으로 영원히 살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 때문이라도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이런저런 말을 들어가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지금의 희생도 능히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영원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어려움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바로 이러한 소망이 있습니다. 영원한 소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는 또한 천국에 대한 소망입니다. 미래가 불투명하다면 노력을 하다가 좌절하고 낙심하고 조그만 어려움이 있으면 포기하게 되고 피하게 되는데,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확실한 보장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현실 속에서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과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현재의 즐거움이 아니라 이후의 즐거움을 위해서 온갖 손가락질을 받아가면서도 또한 이렇게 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현재의 즐거움이 아니라 이후의 즐거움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것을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소망 때문에 오늘도 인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바로 이러한 소망이 약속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슬픔도 불행도 아픔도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아픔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매일매일같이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우리를 주저앉히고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이야기는 사랑이 이루어지지 못한 것 때문에, 하나님과 사랑이 깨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불행하게 된 것인데, 그러나 영원한 나라에서는 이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가장 완벽한, 가장 완전히 이루어지는 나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치 결혼을 앞둔 처녀가 신랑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새벽에도 일어날 수 있고 밤중에도 일어날 수 있고 밤을 새워서라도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선한 열심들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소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우리 역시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과 함께 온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별들을 다스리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시에서는 잘 볼 수 없지만 시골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별들의 세계가 장관을 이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별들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그렇게 평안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하염없이 우리들에게 속삭이면서 손짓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람들은 그런 별들을 보면서 별 볼 일 없다 하면서 관심이 없다고 합니다.
주님과 함께 별들의 세계까지도 다스리고 관리하게 된다고 하는데, 그것을 소망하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게 얼마나 힘이 드는 일입니까? 오라는 곳도 많고 시원한 수박 한 입이면 더위도 날려버릴 판인데 집을 나오는 순간부터 숨이 턱턱 막히는 찜통 더위를 무릅쓰고 우리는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편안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것을 이기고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데 우리에게 바로 이러한 소망들이 다 약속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현재의 고난은 장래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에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잘 인내하였다, 잘 참았다. 그 천국의 상황을 상상해 보시면 지금의 이 순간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천국에 갔을 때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지금의 이 힘들고 어렵고 고난, 이 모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영원한 기쁨과 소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기쁨과 소망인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참 기쁨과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큰 세계와 기쁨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잠시 세상의 기쁨 때문에 놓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야 하는 것이고, 오히려 잠시 세상의 낙이 아니라 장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찬송하면서 감사하면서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소망이 사람을 강하게 해주는 것이고, 소망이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것이고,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 바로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소망은 우리에게 지금 현재 잡히는 소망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에 약속되어져 있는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함께 읽어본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21장 11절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천국의 모습이 이렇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27절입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바로 천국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미래는 바로 이러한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바로 이러한 소망이 있습니다. 이러한 소망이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시면서 이러한 축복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꼭 소망 중에 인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있다고 한다면 그런 사람들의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께서도 다 우리보다 앞서 더 어려운 길을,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갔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우리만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과정을 다 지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우리 모두가 인내하십시다. 하나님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약속하신 소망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러한 소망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러한 소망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남은 인생 또한 인내하면서 끝까지 믿음의 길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모든 유혹들과 또한 어려운 순간들을 다 이기고 하나님, 우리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직 우리 최종 목적지는 도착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소망을 붙들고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약속하신 그 소망을 붙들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무릇 천국의 소망을, 천국을 우리 스스로가 또 상상하면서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그곳을 거닐고 있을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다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믿음의 삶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시금 무더위 날씨 가운데서도 우리의 건강 상하지 않도록 늘 지켜주옵시고 이 무더위 가운데서도 더 건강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삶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으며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